땅을 사고 팔거나 건물을 지을 때 경계를 분명히 해주는 게 지적도의 역할인데 이게 정확하지가 않아서 분쟁이 자주 생겼습니다. 우리나라 지적도가 100년 전 일제강점기 때 그려진 거라 그렇습니다. 정부가 오는 2030년 완성을 목표로 디지털 지적도를 만들기로 했습니다. 장세만 기자가 알려드립니다.
경기도 성남과 용인의 경계 지역입니다. 성남시 지적도상에는 이 아래쪽이 경계고요. 용인시 지적도에는 이 위쪽 선이 경계로 표시되어 있습니다. 지난 1999년에 양쪽을 합쳐서 택지로 개발하느라 두 지적도를 맞춰봤더니 엉터리란 사실이 드러났습니다. 넓이 7만 3천 제곱미터의 땅이 겹쳐 있던 겁니다. 서로 내 땅이라고 주장하는 땅 주인이 73명이나 됐는데 결국 60억 원을 이중으로 보상을 해야 했습니다. 이렇게 지적도와 실제 땅 모양이 불일치하는 곳이 전국적으로 전체 필지 가운데 15%나 됩니다. 100년 전 일제시대 때 처음 근대적 측량이 이루어지고는 제대로 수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이렇다 보니 곳곳에서 토지 경계를 놓고 분쟁이 벌어져서 소송 비용만 한 해 3,800억 원으로 추산됩니다. 이런 문제를 근본적으로 풀기 위해서 올해부터 2030년까지 모두 1조 2천억 원을 들여서 지적도를 디지털로 새롭게 만드는 사업이 추진됩니다. 토지 경계를 확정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땅 주인 간 갈등은 소송 대신 경계결정위원회를 만들어서 조정합니다. 땅 면적이 늘거나 줄게 되면 조정금을 내거나 받게 되는데 땅 주인들이 조정에 불응할 경우 사회적인 논란이 될 수도 있습니다.